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십사 점 육 패치 PS표 티어리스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섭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챔피언의 tier를 나눕니다. 챔피언 tier 선정의 기준은 챔피언의 pick률, 승률, ban률, 카운터를 맞는 정도, 천상계에서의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세웁니다. pick률 영 점 오 퍼센트를 넘겨야 tier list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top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피마크를 달아줄 챔피언은 없습니다. 레넥톤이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맞으나 압도적이진 않습니다. 그러면 바로 눈에 들어오는 일 tier 뉴페이스 top 렉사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챔피언의 체급이 높을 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멀티 포지션의 가능성이 있는데요. 정글 렉사이가 bug fix 이후 상당한 체급을 자랑하고 있었는데 그 강점 중 하나가 중반 교전력이었다 보니 top으로도 써볼까 자연스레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pick률 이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삼 점 칠 퍼센트로 고공행진 중이죠. 단 정글 렉사이와는 템트리가 다르고 아직도 베스트 정답이 추려지지 않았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top 렉사이가 주목을 받게 된 건 천상의 탱 렉사이 유저의 플레이에서부터 출발을 하였습니다. 일 코어는 태불방으로 좁혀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에이피 챔프를 상대로 공허한 광휘를 드는 케이스가 잡히는 듯 합니다만 헤르메스로 커버하시고 다른 아이템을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코어는 정령의 형상이 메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렉사이와 잘 어울리는 발분을 이 코어로 채용하여 좀 더 공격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발분을 이 코어로 올리고 나서 삼 코어의 정령, 사 코어 스테락 정도로 가닥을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최근 pick률이 오르는 추세를 보았을 때 일 tier는 굳건히 할 수 있는 건 당연하고 상황에 따라서 레넥톤보다도 더 좋은 평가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상대해보지 못한 입장에선 렉사이 top이 생각보다 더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이 tier 라인업에선 두 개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올라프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높은 승률을 유지하고 있는 top 올라프입니다. 왜 올라프를 짚어보느냐, 이 친구도 발분을 메인으로 올리는 champ거든요. 이번 패치 서사 아이템 nerf 행렬 속에서 아이템에 피해가 없었던 경우 상대적으로 기분이 좋습니다. 발분은 원래도 평가가 좋은 편이었는데 하위템 쪽 타격이 없었거든요. 게다가 top 올라프의 경우 레넥톤을 상대로 오십칠 점 육 퍼센트, 제이스를 상대로는 오십육 점 삼 퍼센트, 아트 상대로 오십오 퍼센트, 볼베를 상대로 오십오 점 사 퍼센트 등 최근 자주 나오는 top champ들을 상대로 상대 전적 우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리우스 정도가 좀 많이 까다로우니 ban을 하면 되겠네요. 수패치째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기록 중이니 새 친구를 찾고 있다면 올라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퀸 짚어보겠습니다. 레넥톤이 떠오르면 같이 조명을 받게 되는 존재죠. 실제로 선택률이 꽤 올라갔습니다. pick률 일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삼 점 삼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그러면 실제로도 레넥 상대로 우위인지 궁금하잖아요. 이번 패치 삼백이십 게임가량 붙어서 오십이 점 칠 퍼센트의 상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유효하네요. 이런 점들 때문에 레넥톤이 pick률 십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일 퍼센트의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피마크까지는 받지 못하게 되었네요. 꿀챔프는 레넥톤, 렉사이, 올라프, 자크입니다.
리신과 볼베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볼베는 nerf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피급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리신은 pick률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볼베는 pick률 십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솔랭에서 좋을 수밖에 없는 파워 커브를 볼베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경 써주어야 하는 pick입니다. 볼베가 일 코어 타이밍 고점을 터뜨려 쭉 영향력을 뿌리는 스타일이라면 렉사이 정글은 이 코어 이후 고점을 꽤나 오랫동안 유지하는 champ입니다. 그런데 초반이 약한 것도 아니고요. 이걸 top 렉사이의 파워 커브와 비교를 해보면 개형 자체는 비슷한데 top 렉사이가 아무래도 성장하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 고점은 더 높게 그리고 더 빠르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top 렉사이로부터 꿀향기가 짙게 난다 강조드리고 싶네요. 이 tier 라인업 중에선 두 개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람머스입니다. 떡상 영상에서도 람머스의 성적이 꽤나 좋아졌다 짚어드렸었죠. 치명타 기반 원딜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면서 상대적 가치가 더 올라갔습니다. pick률 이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특히 유체화 람머스의 지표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유체화 람머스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가 익혀둔다면 보이는 지표보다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브랜드 정글입니다. 이번 서사템 nerf를 통해 특히나 에이디 챔피언들이 타격을 입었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에이피 정글러들 중 기회를 얻은 champ들이 있습니다. 브랜드 정글은 pick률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지표를 꽤나 회복하였습니다. 브랜드는 초반에 최대한 무너지지 않으면서 성장에 집중하고 중반 타이밍 고점을 터뜨려야 하는 pick인데 초반에 좀 더 형편이 나아졌다는 게 보입니다. 에이피 정글을 짚는 김에 럼블 정글도 추가로 짚어보겠습니다. pick률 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일 퍼센트로 아직은 pick률이 많이 올라오진 못했지만 조금씩 pick률이 올라오고 있긴 합니다. 다른 에이피 챔피언들과는 다르게 럼블 정글은 크게 무너지는 구간이 없어 top과 swap 심리전도 걸 겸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bottom에 등장하는 챔피언들을 고려해보았을 때 럼블이 꽤 쓰기 좋은 챔피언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실제로 top 럼블 또한 pick률 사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성적이 더 좋아지기도 했습니다. 볼베와 렉사이, 카서스, 브랜드에게 꿀벌 달아주고 mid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리에게 오피마크 두 장 달아주겠습니다. 원래는 카르마와 함께 원투 펀치였었죠. 그런데 카르마가 nerf를 받고 떡락하게 되면서 유일신 자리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pick률 십팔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ban률 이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리가 사실 그냥 보면 만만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뭔가 deal을 빠바박 하고 강하게 넣는 것 같지도 않고 여리여리한 게 ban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성적을 놓고 보면 안 할 거라면 ban을 하는 게 맞습니다. mid 라인에서 이 정도 성적 내는 것 쉬운 일 아닙니다. 사일러스가 오랜만에 일 tier 복귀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전 패치에선 카르마에게 심하게 밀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천오백 게임을 붙어서 상대 승률 사십육 퍼센트로 크게 지고 있었거든요. 이번 패치로 넘어와서 여전히 사십팔 퍼센트로 상대 승률 열세이긴 한데 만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그게 일단 사일이 입장에선 기분이 많이 좋았네요.
템트리가 정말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채택률이 오 퍼센트가 넘는 이 코어 조합만 따져봐도 여섯 가지인데요. 일단 리치베인을 포함시켜야 하는 것은 맞는 것 같은 반면 영겁은 함정템에 가까워 보입니다. 실제로 단일 코어의 성적을 봐도 영겁 쪽 지표가 너무 안 좋죠. 가격이 싸면 보이는 지표보다 더 높게 나와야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데 지금은 너무 맛이 없습니다. 빌드 최적화에 좀 더 신경 써줘야 할 사일러스입니다. 전체적으로 에이피 챔피언들에게 기회가 주어진 패치 버전이라는 점은 체크를 해주시고요. 다이애나와 베이가를 마지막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다이애나는 사실 우리가 정글 다이애나 버프를 생각하고 많이들 기대를 하셨을 텐데 이전 정글 다이애나 성적이 너무 안 좋다 보니 픽률 사 점 칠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사 퍼센트에 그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드 다이애나는 픽률 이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 가능성을 보이고 있죠. 이번에 받은 버프와 리치베인의 시너지가 꽤 좋고 이 코어까지 갖춰졌을 때의 파괴력이 꽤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정글 다이애나로도 일 코어 리치베인을 연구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베이가는 십사 점 오 패치에 중요한 버프를 받았었으나 성적이 크게 개선되지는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패치로 넘어와 초반을 좀 더 스무스하게 넘길 수 있게 되면서 탄력도 덩달아 받게 되었습니다. 픽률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특히 이동기가 부족한 원딜들이 자주 등장한다면 베이가를 고려해볼 법합니다. 이 스킬이 굉장히 까다롭게 느껴질 테니 말이죠. 일 코어의 경우 이쪽에서도 영겁의 value가 좋은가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무난하게 루덴을 가는 것이 방법일 듯하고 슈레를 채택하여 변수를 만들어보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영겁이 별로다 이야기를 드리다 보니 갑자기 또 기억이 났는데요. 크게 바뀌었던 갈리오 역시 영겁 쪽 value가 매우 떨어집니다. 꿀챔프는 아리와 아크샨, 탈리아, 애니비아 그리고 다이애나입니다. Bottom meta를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나 엘씨케이 플레이오프가 십사 점 육 패치 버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패치가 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메타를 다시 파악해야 하는 거라 팀 입장에서나 보는 입장에서나 머리가 아프거든요. 물론 대회와 솔랭은 다릅니다. 어디까지나 오늘 영상은 솔랭에 초점을 두어 설명을 드릴 것이지만 전체적으로 치명타 원딜들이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점 정도만 체크해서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징크스에게 오피마크 두 장 달아주겠습니다. 픽률 삼십이 점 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밴율은 이십 점 팔 퍼센트, 징크스로 티어 쫙쫙 올려야겠습니다. 제리가 일 tier에 들어왔습니다. 일반적인 구간에서 제리가 일 tier에 들어온다? 지금 제리가 얼마나 체급이 높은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픽률 십팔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삼 퍼센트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마스터 이상 구간으로 올라가면 픽률 삼십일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칠 퍼센트로 더 독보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어가 올라갈수록 징크스보다 제리의 성적이 더 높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리의 성적이 좋다면 아펠도 성적이 올라왔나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아펠도 성적이 좋아지긴 했으나 절대적인 성적 자체는 좋지 않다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픽률 칠 점 팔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사십육 퍼센트대 승률을 기록하고 있어 정상적인 상태는 아니라 보여집니다. 징크스, 제리를 제외한다면 루시안이 가장 무난한 선택입니다. 픽률 십육 점 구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최상위 티어로 올라가도 이 경향은 유지가 되며 칼리스타나 드레이븐의 티어가 추가로 더 올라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자주 등장하는 bottom 조합에 대한 지표들은 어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몰더는 픽률 육 점 구 퍼센트, 승률 사십오 퍼센트로 완전히 죽었습니다. 빨리 빠져나오셔야 합니다. 꿀챔프는 징크스와 제리, 루시안입니다. 징크스에겐 벌집 마크를 달아주겠습니다. 블리츠크랭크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이번 패치 썰매 너프 등 나름 타격을 줄 패치가 있었지만 일 tier에는 익숙한 얼굴들로만 채워졌습니다. 대신 마오카이 tier가 꽤 내려가긴 했죠. 일 tier 챔피언 중에선 라칸을 가장 추천드리긴 합니다. 픽률 십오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정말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ban률이 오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ban률이 너무 낮아서 오피마크 기준에 못 들어갔을 뿐이지 챔프 성능은 너무 좋아서 제가 따로 라칸에게 오피마크를 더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라칸은 초반 라인전 약점이 걸리긴 합니다. 십칠 분이 넘어가는 타이밍부터 라칸의 메이킹 능력이 빛을 발하기 때문에 이를 신경 쓰고 플레이 해주셔야겠습니다. 카밀 서폿은 지표가 많이 내려갔습니다. 픽률 구 점 삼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써야 하나 싶은 범주에 들어가 버렸죠. 슬슬 유저들이 당해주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닌가. 그리고 서포템 쪽 패치와 하위템 변경이 잔잔하게 타격을 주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레오나도 최근 지표가 괜찮아졌습니다. 픽률 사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챔피언 성능에 비해 주목을 많이 못 받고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레오나에게 꿀벌 달아주고요. 블리츠에게 벌집 마크, 파이크와 쓰레쉬, 라칸, 렐에게도 꿀벌 달아주겠습니다. 쓰기 좋은 서포 챔피언들이 많네요. 오늘은 십사 점 육 패치 PS표 티어리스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